야, 근데 준수 씨가 아마 아프고 나서 지금 이제 컨디션이 막 돌아올 때라.
이 갈았어.
그지? 엄청 갈았을 거야. 어.
사실 지금 이제 준결승까지 와서 회복되지 않는 컨디션으로 또 무대에 올라야 된다라는 어떤 불안감이 또 있거든요.
그때까지. 아.
그래, 누나 통화하는 거 괜찮아요?
아리아리랑 아리랑 고개는 강이라면 당신이 내 사랑.
그 가인 언니 노래방이었는데.
그 노래방 가인 노래방이었어. 근데 이런 노래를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?
어른들은 알지, 엄마 아빠 세대는.
아, 진짜 어렵다.
어렵지. 쉬운 게 어딨냐. 그러지 않습니다. 원곡만 계속 들어보지 말고 다른 선생님들이 또 불렀던 곡들도 한번 들어서 봐봐. 느낌 확 다르거든.
고맙습니다. 네.